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죽일 주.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죽일 듣고 군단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광물이 필요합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진화 완료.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명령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죽일 준비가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군단이 듣고 있다. 강한 군단이 굶주렸다.
진화 완료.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되었다. 명령을 내려.
듣고 죽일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 죽일 준비가 되었다. 알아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듣고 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어 듣고 명령을 내려라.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죽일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죽일 군단이 죽일 준비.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진화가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명을 내려. 듣고 있다. 군단이
시간을 멈추겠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없이 군단이 내려고 있다. 죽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두려워한다. 당연한 일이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나는 영원하다. 군단이 굶주렸다. 죽일 준비가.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듣고 명령. 듣고 있다. 군단이 명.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듣고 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 죽일 준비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 알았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군단이 명령을 말할 것 없. 죽일 준비 듣고
차원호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군단이 명령을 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강한 자가 듣고 있다. 명, 군, 주, 듣고, 군단이 굶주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명, 죽일, 군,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군단이 듣고 있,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기가 도착한다. 먹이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군단 죽일 준비가 듣고 죽일 준비. 명령을 내려라. 적의 유닛이 은폐 중이다. 탐지기가 필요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나는 영원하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진화 완료.
죽일 준비. 군단이 굶주려. 명령을 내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망가게 둘 순 없지. 전투를 준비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진화 완료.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명령을 내려라. 수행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자가 죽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예상대로군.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듣고 있다. 복수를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죽일 명령을 내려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듣고 있다. 이 세계는 파괴될 명령을 내 군단이 굶주렸다. 간다. 죽일 준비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
죽일 명령을 내려. 간다. 먹어치우겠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죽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